서서 벽에다가 이게 등 딱 기대고 그거 하는 운동도 좀 가르쳐 드릴게요. 다리 쪽 운동인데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
서야.
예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내려놓으시고.
원래 운동도 함께하면 즐거운 법이죠.
마냥 이쁜 우리맘.
양아들이 안 보는 사이 어머니가 무릎에 뭔가를 바르시네요.
어휴, 어머니 뭐 하고 계세요?
이거 다리 저긴 게 그냥 이거 발라요, 거시게.
<laughs> 아, 이거 파스 같은, 물파스 같은 거.
파스, 예. 예, 예. 그러면 좀 덜 아파.
이게 항상 저녁에 아프시니까 이런 거 좀 바르고 주무시는 거예요?
예, 예.
이게 어머니 지금 이게 딱 똑바로 딱 폈을 때,
이리. 딴 사람들은 이렇게 돼 있는데, 예, 돌아갔지.
예, 다리가 이렇게 돌아가죠, 이렇게. 예, 이렇게 돌아가죠, 이렇게. 지금 살짝 구부려 볼까요, 한번? 살짝. 어머니, 여기는 지금 뼈하고 뼈하고 이게 딱 일직선상으로 손바닥이 딱 일직선 되는데, 여기는 여기 움푹 들어갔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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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이고. 이게 이제 이렇게 90도 구부렸을 때 여기가 이게 쏙 들어가는 거는 무릎이 완전히 뒤로 빠지는 거예요.
예, 예, 예.
이게 인대가 옛날에 뭐 넘어지거나 다치거나 해서 십자인대나 이런 게 다치면, 인대가 다치면 이게 완전히 뒤로 밀려나요.
예. 아,
이 위에 뼈랑 아래 뼈가 딱 이제 일직선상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움푹, 여기가 움푹 들어가 있거든요.
예, 예, 예.
뼈가 많이 변형이 돼서 완전히 이게 딱 무릎이 굳어버리신 것 같아요.
아,
아유, 이렇게까지 아플 거를 그냥 너무 참고 지내셨는데. 서서 벽에다가 이게 등 딱 기대고 그거 하는 운동도 좀 가르쳐 드릴게요. 다리 쪽 운동인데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.
서야.
예. <laughs> 누워서 하는 것도 가르쳐 드리고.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근데 무릎이 요 발보다 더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. 그 상태에서 그냥 딱 허리 딱 기대고 여기 옆구리 딱 잡고 이렇게 구부렸다. 이게 스쿼트인데 허리나 이게 무릎에 조금 무리가 안 가게 하는 운동이라서 요 운동을 하면 조금 좋긴 좋아요. 이렇게 등받이에 딱 기대서 앉았다 일어났다. 어머니 다리가 자꾸 이렇게 벌어지잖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이런 고무공 같은 게 있으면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좀 모아주고, 모아준 상태에서 한쪽 다리 내려놓으시고 한쪽 다리 이렇게 약간 모아만 주세요.
아, 이렇게. 예.
무릎만 모은 상태에서 다리를 이렇게 쭉 뻗는 거지. 그래서 이게 무릎을 모으는 힘을 좀 키우면서 동시에 이쪽 다리는 쭉 뻗어주면 여기 이쪽에 전체가 힘이 들어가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하고 내려놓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내려놓으시고.
원래 운동도 함께하면 즐거운 법이죠.